네, 제주시내 모 고등학교에서 뿌연 수돗물이 나와 급식이 중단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학교 측은 주변에서 공사가 진행된 후부터 수돗물에 여러 차례 문제가 생겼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상수도 당국은 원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김용원 기자입니다.
제주시내 고등학교 급식실입니다. 수도관에서 뿌연 수돗물이 흘러나옵니다. 대야에 담긴 물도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색이 탁합니다. 정상적인 수돗물과 비교하면 투명도 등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점심 급식 때까지 네 시간 넘게 이 같은 현상이 계속됐습니다. 하루 급식에 필요한 수돗물은 팔 톤 내외, 재료를 씻고 조리에 사용해야 할 수돗물에 이상이 생기자 급식실 운영을 할 수 없었고 육백칠십 명분의 식재료는 모두 폐기 처분됐습니다.
물을 트니까 물이 다 흙탕물색으로 물이 계속 그렇게 나와서 이제 신고를 하게 된 거죠. 저희가 다 소독을 해야 되는 야채들도 있고 바로 먹어야 되는 과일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당일 점심과 저녁 급식은 제공되지 못하고 학생들은 오전 수업만 받고 하교했습니다.
예, 물에서 녹물이 나와서 밥이 못 지어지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그냥 급식을 아예 차단하고 학교, 학생들을 빨리 내보낸 것 같습니다.
학교 측은 다음 주 수능을 앞두고 벌어진 수돗물 사태에 우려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교직원 건강에 이상이 생기거나 급식실 운영에 또 차질이 빚어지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변에 대규모 공사 현장이 들어선 이후 수압이나 수질 등에서 수차례 문제가 생겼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사하다가 뭐 관이 터지거나 했을 때 항상 이런 식으로 흙탕물이 저희가 나와서 급식하는데 되게 지장이 많았어요. 부모님들도 걱정이 많으실까요? 급식도 안 먹고 이제 애들이 학원을 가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참 같은 학부모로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이 같은 민원에 상하수도본부는 수돗물 시료를 채취해 검사를 의뢰하는 등 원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어승생 상수원에서부터 시작되는 수도관 상태나 수압 등의 이상이 있는지, 오십 년 이상 된 노후관로 복구공사 과정 등에서 오염물질이 유입됐는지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수능을 코앞에 두고 원인 모를 수돗물 수질 논란에 급식 중단 소동이 빚어진 가운데 학교 측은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조속한 원인 파악과 대책을 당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용환입니다.